Monomong.
우리 아이를 위한 자극 없는 첫 영상 채널.
개미의 바다 탐험 해변을 거닐어요. 와, 바다다.
개미는 바닷가에 도착했어요. 바다 냄새가 솔솔, 파도 소리가 철썩철썩. 처음 맡는 바다 냄새에 눈이 반짝였어요. 모래가 따뜻하고 보들보들해요.
발바닥이 간질간질해.
개미는 조심조심 발끝으로 모래를 느꼈어요.
어? 이건 뭐지?
미역이 파도에 밀려와 바닥에 누워 있어요.
아하, 이게 미역인가?
개미는 미역 냄새를 킁킁 맡았어요.
어? 저기 별이 떨어져 있네?
개미가 별에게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보니
이건 책에서 봤던 불가사리잖아?
개미는 눈을 크게 뜨고 신기해했어요.
우와, 꽃게다. 진짜로 옆으로 걸어 다니네?
꽃게는 집게 손을 번쩍 들고 지나갔어요. 이때 하늘에서 까악까악
누가 나를 부르나?
개미는 하늘을 올려다 봤어요.
갈매기 울음소리였어. 바닷가에는 갈매기가 많네.
이때 어디선가 끙끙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니 아기 바다 거북이 뒤집어져 있지 뭐예요?
어, 어떡하지? 내가 도울 수 있을까?
조심조심 다가가던 개미는
그래, 할 수 있어. 힘껏 밀어서 도와주자.
하고 외쳤어요.
으쌰, 으쌰, 조금만 더.
거북이가 드디어 똑바로 일어났어요.
개미야, 도와줘서 고마워.
거북이야, 조심히 가.
거북이는 바다로 헤엄쳐 들어갔어요. 개미는 파도를 가만히 바라보았어요.
물속은 어떤 곳일까?
그때 저 멀리서 멋진 물고기가 튀어올랐어요.
바닷속엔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더 많은 불가사리들도 바닷속에 있고, 꽃게들도 바닷속에서 사는 걸까? 분명 물고기들도 엄청 많을 거야.
바닷속을 상상하던 개미는 결심했어요.
나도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래.
개미의 본격적인 바다 탐험이 시작될 건가 봐요. 바닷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구독 버튼 누르고 우리 또 만나.
Monomong.